안녕하세요, 장진택입니다. 새로운 미니예요. 미니 쿠퍼 S의 신모델입니다. 사 세대 풀 체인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엄연히 따지면 완전 풀 체인지까지는 아니에요. 차체라든가 서스펜션이라든가 엔진이라든가 이런 거는 기존 거를 기본으로 해서 뭐 이렇게, 이렇게 만져가지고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겉에 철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싹 바꿨죠.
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.
기존에는 막 요런 데 장식도 있고 막 그랬는데 전반적으로 장식을 없앴습니다. 깔끔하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뭐 데칼 같은 걸 붙이거나 뭐 이렇게 하라는 거죠. 기존보다 훨씬 더 깔끔해졌어요. 옆에도 뭐 요런 거 없어지고 여기도 아마 조금 더 볼륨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좀 clean body, 깔끔해 보이게 이렇게 바꿨고요. 가장 많이 바뀐 게 크롬 도금되어 있었던 네모난 테일 램프에서 이렇게 바뀌었어요. 계속 보니까 또 이게 아유, 나쁜 것 같지는 않은 건데 하여튼 전반적으로 깔끔해졌다. 휠도 되게 이렇게 점선 딱딱딱딱 돼 있는데 휠도 상당히 깔끔하고 타이어도 벤투스 에스원 에보쓰리 십팔 인치 타이어도 되게 매끈하네. 그리고 여기도 예전에는 쿠퍼 S 그러면은 주유 캡이 겉으로 드러나 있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었는데 이것도 그냥 깔끔하게 바뀌었고 전반적으로 깔끔한 몸매에 앞모습도 깔끔해졌죠. 헤드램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동그란 헤드램프고 이번에 추가된 게 여기 직선이 추가가 됐는데 동그랗게 들어오는 게 주간주행등이었죠. 근데 지금은 세 가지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동그랗게 들어오게 할 수도 있고 요거까지 다 들어오게 할 수도 있고 직선만 들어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이제 시동을 끄고 모드를 조작을 하면은 요것도 바뀌고 테일 램프도 그 미등 들어왔을 때 이 그 그래픽이 세 가지로 같이 바뀌어요. 미니에만 있는 이런 커스터마이징 된 이런 옵션 같은 것도 들어있다. 예전에는 여기 뭐 공기가 들어갔다가 뭐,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전반적으로 다 깔끔한 보디가 된 게 특징이고요. 사이즈는 기존의 미니랑 그냥 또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디자인이 바뀌면서 뭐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정도 조금 늘어나고 뭐 이런 게 있는데 휠베이스도 똑같고 기존에 있던 사이즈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겉에는 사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사 세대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는데 실내 들어가 보면은 사 세대구나. 실내는 완전히 바뀌었어요.
미디어오토.
와, 실내는 다 바꿨죠. 그냥 실내는 그냥 완전히 다른 차예요. 패브릭을 많이 쓴 실내. 그리고 이 실내 전체적인 분위기는 하반기부터 우리나라에 팔기 시작할 미니 전기차랑 새로운 컨트리맨 뭐 이런 것들이 다 삼성에서 공급받는 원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해서 패브릭을 많이 쓴 대시보드, 가운데 여기 toggle 방식의 기어 노브라든지 뭐 엔진 스타트 하는 거라든지 toggle 스위치 같은 게 뭉쳐있는 이런 것들이 저번에 제가 미니 전기차랑 미니 컨트리맨 전기차 디자인 리뷰하면서 가방끈 잘 활용했다. 운전대도 원래는 two spoke 운전대인데 여기 가방끈이 하나 있으니까 그냥 쓰리 스포크 되잖아요. 이런 것들을 정말 센스 있게 잘했다. 근데 이게 센스만 있는 게 아니고 요 전반적인 요 레이아웃이 천구백오십 년대 처음 만들어졌었던 미니 오리지널, 거기도 가운데 동그란 계기판이 있었고 그 밑에 여러 가지 toggle 스위치 같은 것들이 있었거든요. 그때의 그 헤리티지를 다시 재해석해서 이렇게 현대적으로 만든 거예요. 여기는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하는 게 여기다 끼워 놓을 수 있게 이렇게 하나 넣을 수 있습니다. 하나. 두 개 넣게 해주지 이걸 딱 하나만 이렇게 하게 했을까요? 그리고 컵 홀더 들어가고 수납 공간, 그 다음에 딱 요거는 선글라스를 딱 넣을 수 있는 거. 그리고 키는 요렇게 바뀌었어요. 키는 여기 미니라고 써져 있는, 기존의 미니 키가 좀 더 미니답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거 너무 그냥 플라스틱 사출로 만들어진 거라서 기존에는 동그란 거였잖아요. 키 자체도 멋있어서 그랬는데 이게 예전에는 그냥 문짝만 열고 뭐 요런 기능 들어갔지만 요즘에는 키 안에다가 여러 가지 기능을 넣으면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요거는 그냥 팔걸이에요. 움직이지도 않, 않는 거네. 여기에 셀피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맵 램프, 터치식입니다. 터치식. 선루프는 열리는 파노라마 루프, 뒤에도 유리로 되어 있고 꽤 넓게 열리는 파노라마 루프가 들어가 있고요. combiner 타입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. 예전부터도 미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런 아크릴판으로 별도로 비춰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였잖아요. 앞유리가 좀 세워져 있어서 비엠더블유 그룹에서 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여기다 심었을 경우에 앞유리 각도가 좀 달라가지고 활용이 불가능해서 아마 이런 combiner 타입을 계속 써왔어요. Paddle shift 같은 거는 삼 세대 미니 처음 나왔을 때 쿠퍼 S 뭐 이런 거에는 paddle shift가 있었던 걸로 기억이 하는데 언젠가부터 paddle shift가 없어지고 제이씨더블유에만 있다고 하는데 paddle shift가 예, 여기 없습니다. 이걸로도 수동 변속이 안 돼요. 이게 변속기거든요. 리버스, 드라이브, 그다음에 파킹은 요거 누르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요걸로 시동 거는 거예요. 요걸로 이렇게 시동 거는 건데 옛날에 오리지널 미니도 여기에다가 키 꽂아가지고선 이렇게 시동 걸던 그 방식 그대로. 요거는 주행 모드 바꾸는 거, 그다음에 오디오 조작하는 거, 뒷유리 열선, 앞유리에 성에 제거하는 거, 그다음에 비상등. 비상등은 그 물리 버튼식이에요. 터치는 아니고요. 그래서 요 정도로 돼 있습니다. 요 정도. 도어 트림도 그렇고 여기에 콘솔 박스도 그렇고 다 이렇게 네모네모한 걸로 이렇게 바뀌니까 단정한 느낌이 들어요. 도어 트림도 예전에는 막 이렇게 동그란 거 들어갔었고 콘솔 박스도 곡면으로 이렇게 막 돼 있어서 안에 수납하는 효율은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네모네모한 콘솔 박스가 들어가니 안에 널찍한 공간이 나오고, 그리고 도어 트림도 네모네모한 선으로 되고 보틀 넣는 거라든가 뭐 스피커라든가. 쿠퍼 S인데 요거는 사천팔백십만 원이고요. 하만 카돈이라든가 뭐 이런 스피커는 아니에요. 기본형 스피커고. 네, 요 미니 삼 도어 모델이 뒷좌석에 누구를 앉힐 만한 차는 아닌데 그래도 친구들 앉힐 수 있잖아요. 친구들이 앉으면은 제가 조금 좁게 앉아줘야 되죠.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. 자, 요 상태에서 뒤로 그대로 가보면요, 어깨를 당기면은 이렇게 되고 조금 앞으로 가요.
네, 이렇게 하면은 다시 아까 그 세팅해 놓은 위치로 오거든요. 앉을 수 있습니다. 앉을 수 있는데 주먹 하나 들어가요. 밑에 발 들어가는 공간도 있어요. 시트 밑에 발 들어가는 공간도 있고, 타이트하긴 한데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, 그리고 등받이가 좀 세워져 있어요. 팔걸이는 따로 없는데 여기가 되게 푹신푹신하고 이쪽 팔걸이는 좀 듬직하게 돼 있고, 시트를 이렇게 접어서 트렁크랑 연결해 가지고 이제 커다란 짐을 할 때는 이제 시트를 접어야겠죠. 이런 장점도 있네요. <laughs> 트렁크에 있는 뭐 좀 꺼내줘 그랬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트렁크가 하여튼 뒤에 앉을 수 있습니다. 친구들이랑 네 명 여행 가고 뭐 이런 거 한 시간 반 정도마다 쉬면서 좀 다리 좀 풀어줘야 될 것 같긴 한데, 이렇게 어디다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. 그리고 등받이 각도 좀 세워져 있어서 편안하진 않아요. 근데 네 명이 앉아서 여행을 할 수 있다. 이 정도고, 트렁크 좀 볼게요. 자, 트렁크는 딱 누르면은 이렇게 열리고 요 정도 넓이 삼 점 팔 미터짜리 소형차이기 때문에 바닥판에 이제 여러 가지 수납 공간이 또 있고요. 요것도 접으면 기다란 짐, 커다란 짐도 실을 수는 있다. 자, 그리고 요 정도까지만 보고 직접 달려보기 전에 엔진룸을 잠깐 보죠. 자, 기존의 미니처럼 본닛이 펜더까지 다 열리기 때문에 여기 parting line 같은 게 없어서 미니의 이 팽팽한 볼륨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확실하게 보여주는 이런 본닛을 쑥 올리면 이게 전체가 올라가죠. 눈 테두리까지 다 올라갑니다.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, 사기통 엔진이고요. 이백사 마력 내는, 그러니까 기존보다 출력이 조금 올라가고요. 기존에는 여기 본닛 위에 쿠퍼 S는 공기가 들어가지도 않는데 마치 인터쿨러 있는 것처럼 공기 들어가는 구멍 같은 게 이렇게 있었잖아요. 그런 것도 없이 전반적으로 이제 좀 깔끔한 미니가 됐다. 이 정도까지만 보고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 띠리릭 띠리릭. 자, 출발하기 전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좀 볼게요. 여기 여러 가지 앱들이 있죠. 예전에 리눅스 기반일 때는 좀 폐쇄적이었는데 이제는 안드로이드 기반이 되면서 여러 가지 앱들을 여기다 계속 추가하고 뭐 이럴 수 있다는데, 여기 게임도 있어요. 여기 에어콘솔 게임 해가지고 스마트폰으로 연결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런 게임들 좀 할 수도 있고, 자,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오토랑 카플레이도 다 됩니다. 네, 무선 카플레이, 무선 안드로이드 다 되고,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요. 실내 카메라. 지금 실내 카메라 이렇게 여기 있는 요 카메라로 지금 약간 광각으로 찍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찍는 거지? 웃으면 찍는 거야? 웃으니까 그냥 찍히네. 뭐 이런 기능도 있고 여러 가지 재미난 기능들이 많은데 일단 우리 누님 한번 들어볼게요. 어? 하만카돈 안 해도 하만카돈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? 여러 가지 음이 나오긴 나오는데 브랜드 오디오들은 여러 가지 악기들이 이렇게 좀 더 보이거든요. 근데 지금 요거는 강한 음은 나오는데 저 바닥에 깔려있는 악기들 있잖아요. 그거는 조금 좀 약하네요. 그래서 교향곡 같은 거 들을 때는 좀 그래도 가요 같은 거 듣기에는 뭐 그냥 충분하다.
아, 뭐 수준 이상이에요. 그래도 그냥 기타 소리랑 목소리랑 쿵쿵쿵 하는 소리 요거 정도만 좀 들리는 듯한 느낌인데 공간감이라든가 이런 거 없지만 그냥 들을만 하다. 저음의 파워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다. 섬세함이 좀 떨어진다 뿐이지 파워는 괜찮아요. 자, 요 정도까지만 보고 슬슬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드라이브 모드는 이게 이제 변속기고요. 이게 후진, 예, 후진하면은 이렇게 around view도 나오고요. 방향지시등도 이게 나오네요. 브레이크 등 밟았는데 안 밟았냐 이거는 안 나오고 방향지시등 정도까지 나오네요. 그리고 바퀴가 굴러가면, 예, 바퀴가 굴러가는 것까지 표현이 돼요. 이 익스피리언스라고 하는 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는 건데 코어 모드가 그냥 우리 컴포트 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린 모드는 연비 위주로 운전을 할 수 있게, 연비 운전을 할 때는 새가 나오고 밟을 때는 치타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는 그냥 어? 이거 뭐, 이거 내 얼굴이 나오냐? 아, 이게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이라든가 이런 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저 여기 홍보 담당 하시는 분들이 각 차에다가 이거를 다 넣어놨나 보다. 다 내 사진을 넣어놨진 않았겠지? 미디어오토 사진도 해놨고요. 와, 이거, 이거 미디어오토도 되네. 딱 미디어오토 차가 돼버렸네. 그 다음에 이제 고카트, 여기 스포츠 모드예요. 우후 하면서 이제 달릴 준비하는데 계기판 그래픽 자체도 이렇게 좀 스포츠카 같은 느낌의 체커기 같은 느낌도 있고 알피엠 메타 있고, 여기는 차의 그 냉각수 온도, 그 다음에 여기는 주유, 이게 주유하는 건데 여기는 또 주유하는 게 또 나오네. 예, 알피엠도 여기 또 나오고. 자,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보고, 예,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미디어오토.
아, 근데 기존 엔진도 그대로 쓰고 여러 가지로 튜닝을 하고 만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적용을 했다는데 좀 많이 만졌는데요. 그러니까 기존 미니는 약간 날 것 같은 느낌, 좀 거친 느낌이 있었는데 좀 부드러워졌어요. 엔진 소리도 좀 부드러워지고, 예전에 쿠퍼 S는 막 팝콘 소리도 나고 그랬거든요. 네, 팝콘 소리 같은 거 안 나고 그냥 배기 사운드가 좀 저음으로 깔리게 해놨고, 지금 고카트 모드에서는 좀 고 알피엠을 쓰잖아요. 근데 이제 그린 모드, 네, 그린 모드로 하면은 좀 낮은 알피엠으로 해서 지금 효율이 좋을 때는 녹색, 확 밟으면 빨간, 빨간 치타. 네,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좀 반응하는 그런 계기판이라서 미니의 특징을 잘 살리고 있네요. 삼성에서 공급받는 이제 오엘이디 원형 디스플레이는 상당히 선명하고 베젤 같은 게 따로 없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잘 보입니다. 바닥에 소음은 조금 올라와요. 근데 기존보다는 좀 여러모로 서스펜션도 좀 부드러워지고, 저도 집에 미니 전기차 있잖아요. 진짜 예뻐서 타는 거거든요. 여러 가지로 뭐 불편해요. 주행 가는 거리가 일단 짧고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 차기 때문에 탈 때는 아휴 이번에 이브이쓰리로 바꿔야지 생각을 하다가도 주차해놓고 딱 들어갈 때 동글동글한 눈매 보고 통통한 그 몸매 보면은 아 그래도 미니가 집에 한 대는 있어야지, 뭐 애기 하나 더 키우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약간 철부지 애기. 근데 미니 요 신형은 승차감도 조금 괜찮아지고 바닥 소음도 팽팽하긴 팽팽해요. 서스펜션이 뭐 렉서스 수준으로 안락해주고 이건 아닙니다. 그래도 불편한 승차감은 아니다. 이제는 핸들링은 진짜 이 고카트 필링의 핸들링은 끝내줘요. 차도 작고 그리고 말을 너무 잘 듣기 때문에 달리는 즐거움, 차를 운전하는 즐거움, 이런 거는 진짜 확실히 있습니다. 벌써부터 이게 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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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이 받았어? 장비들이 너무 지금 금방 열을 받아가지고 에어컨을 부득이하게 좀 킵니다. 과속방지턱 넘는 것도 덜렁거리는 거 없이 팽팽하게 넘어요. 예, 팽팽하게 넘는데 차체가 워낙 충실하고 통 하면서 넘어요 그냥. 예, 승차감이 좋거나 그런 차는 원래 아니에요. 이 작은 몸집에서 승차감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습니까. 그리고 무게도 일 점 삼 톤 정도밖에 안 나가는 차인데 뒤에서 완전히 팍 잘리는 이런 해치백은 승차감 좋게 만들기가 물리적으로도 좀 불리해요. 근데 기존의 미니 생각하면은 승차감은 진짜 일취월장입니다. 승차감은 정말 좋아졌어요. 아, 근데 제가 지난달에 미니 전기차 스페인 가서 시승하고 왔잖아요. 아, 근데 이제 진짜 진짜 전기차 시대입니다. 거의 디자인 비슷하고 뭐 크기 비슷하고, 근데 이제 전기차는 소리도 안 나지 더 쑥쑥쑥 잘 나가죠. 변속기도 없고 막 이러기 때문에. 네, 이거는 가속 페달을 밟으면 알피엠이 쭉 올라가고 그게 변속기랑 연결되고 이런 delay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전기차는 아주 즉각적이거든요. 그러니까 전기차가 훨씬 더 말을 잘 들어요. 내가 딱 명령 내면은 제깍 쫙 나가는. 참고로 미니 삼 도어 해치백 전기차는 이거랑 차대가 똑같은 차가 아닙니다. 완전히 다른 차대예요. 전기차 전용 골격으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요거는 기존에 있던 미니 삼 도어를 실내는 싹 바꾸고 겉에도 깔끔하게 바꾸고 해서 사 세대 모델로 나온 거고, 엔진이라든가 이런 거는 기존 거를 많이 만져가지고선 세팅을 한 거예요. 미니 전기차랑 이 엔진차는 완전히 다른 차다. 생긴 것만 비슷한 형제처럼 생겼지만 완전히 다른 혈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띠리릭 띠리릭. 아, 근데 미니는 내 몸처럼 움직이는 그 느낌 있잖아요. 너무 잘 움직이는 느낌. 나한테 꽉 맞는 옷을 입고 운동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차가 작고 몸놀림이 워낙 좋기 때문에 손에 꽉 쥐고 막 갖고 노는 듯한 장난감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미니가 기존에 있던 미니가 더 예쁘고, 특히 이제 뒷모습 기존에 있던 게 더 예쁘고 뭐, 뭐 저도 이제 그렇게 말씀은 드리긴 했는데, 사실 뒤에 테일 램프가 너무 그냥 요즘 차 스타일로 바뀐 거는 조금 무리수 같긴 하거든요. 나름 영국 국기를 해서 만든 거긴 한데, 그런 것 때문에 하여튼 신형 미니에 대해서 사실 좀 시큰둥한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 많은데, 저도 사실 좀 시큰둥했거든요. 저도 몰아보니까 근데 어, 많이 바꿨네요. 완전 새 차처럼 바꿨네. 그러니까 이 드라이빙 느낌이 훨씬 깔끔해졌습니다. 아, 이 정도면은 기존의 미니 쿠퍼 S 갖고 계셨던 분들도 신형 한번 시승을 해보세요. 느낌이 깔끔해졌어. 다만 이 엔진이나 변속기 완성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막 가다가 이제 paddle shift로 변속을 해가면서 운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paddle shift로 자꾸 이제 더듬 더듬더듬 거리는데 이제 paddle shift 없어요. 그리고 예전에는 변속기로 수동 변속을 할 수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변속기가 이렇게 toggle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수동 변속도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막 달리다가 갑자기 뭐 winding road를 타거나 막 이랬을 때도 감속하거나 이랬을 때 브레이크로만 감속을 해야 되고, 물론 이제 지금은 에코 모드라서 이런데 고카트 모드로 바꾸면은 그러니까 rev matching도 좀 해줘요. 뭐 엔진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좀 들고, 그래서 고카트 모드에서는 수동 변속하는 느낌을 어느 정도 좀 받을 수는 있습니다. 배기 사운드도 좀 적극적으로 들어오고요. 듀얼 클러치 변속기인데 변속 느낌이 그냥 자동 변속기 같아요. 이렇게 주행감이 깔끔하게 업그레이드가 됐는데도 가격이 거의 그냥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가 되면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어요. 근데 뭐 어차피 재료가 똑같은 거고 그렇다고 가격 인상을 하고 막 뭐 이러는 건 좀 욕먹죠. 사천팔백십만 원에 이천 씨씨 이백사 마력의 이런 작고 예쁜 차, 그리고 고카트 필링, 엄청나게 좋은 핸들링, 요게 이제 계속 미니가 어필했었던 건데 이번에 사 세대 모델 만들면서도 고카트 필링은 훨씬 더 날카롭게 다듬으면서 승차감도 꽤 괜찮은 차를 만들어냈어요. 아, 좋아. 어이, 좋아. 이게 미니를 몰면은 되게 자신감이 생겨요. 운전할 때 다 이길 것 같은 그런 자신감 있잖아요. 아, 진짜 잘 나간다. 띠리릭 띠리릭. 고카트 모드. 자, 갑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칠 점 사사 초. 제원표상에서 육 점 육 초인데 아마 이제 두 명 타고 짐도 좀 실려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약간 모래 같은 것도 좀 있고 그러면서 초반에 좀 슬립이 있었거든요. 그런 것 때문에 칠 점 사 초 정도 나온 듯 합니다. 가속감이나 이런 거는 칠 초 정도면은 되게 잘 나가는 차예요. 보통 십 초 정도 되면은 그냥저냥 그런 차고, 칠 초대 정도면은 좀 스포츠카 같은 정도의 이런 가속감인데, 요즘에 이제 전기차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막 오 초, 육 초대 나오기 때문에 전기차에 비해서는 좀 답답한 거 느낄 수 있어요. 왜냐면은 가속 페달 밟고 한 박자 늦게 가속되고 막 이런 것들 전기차에 비해서 좀 답답할 수도 있는데, 내연기관만의 장점은 또 충분히 갖고 있잖아요. 일단 사천팔백만 원에 할 수 있는 거고요. 뭐 보조금 같은 거 못 받지만 내연기관만의 이런 배기음, 내연기관 나름대로의 그 맛은 있어요. 자, 여기서 반자율 주행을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앞차와 거리 감지해서 또 차선 벗어나지 않도록 반자율 주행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주행이 시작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계속 가다가 운전대 잡으라는 표시 나오면은 어, 정전식이네요. 이거 뭐 이렇게 돌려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정전식이네요. 약간 좀 커브 트는 데인데, 네, 알아서 잘 알아먹고요. 자, 오늘 신형 미니 쿠퍼 S 시승해봤는데, 쿠퍼 S는 칠월 일일부터 사전계약 받아서 뭐 바로 출고가 되는 것 같고요. 요거보다 낮은 버전 있죠. 지금 요거는 사 기통 이백사 마력인데 요 기본 모델 삼 기통 엔진 천오백 씨씨 삼 기통 엔진 달려있는 거는 시월 정도에 나온다고 하고요. 그때 문짝 다섯 개 달린 오 도어 모델도 같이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미니 전기차나 미니 컨트리맨 전기차는 하반기에 그냥 추가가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자, 그럼 뭐 다 했지? 네, 시트는 두 가지 색깔이에요. 이렇게 밝은 색깔 시트랑 검은 색깔 시트 두 가지가 있고, 외장 칼라는 노란색도 있고 민트색도 있고 튀는 컬러도 있고, 일단 기본적으로 흰색, 검은색, 은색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있고요. 미니 신형 쿠퍼 S 시승 느낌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컨디션이 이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먹으면은 자꾸 이렇게 막 속이 얹힌 것 같고 막 이러더라고요. 계속 이렇게 좀 속이 불편하고 막 그래가지고요. 네, 하여튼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